여기 홍대 길거리 한복판에서 울고 있는 여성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무슨 일이냐고 묻지만 한국말을 할 줄 모르는 이 여성은 그저 눈물만 흘릴 뿐인데요. 이 외국인 여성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감동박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사연 접수로 영상이 제작됩니다. 오늘도 도착한 사연 박스 열어볼게요. 해당 사연은 미국 뉴욕에 사는 조이 씨의 이야기와 커뮤니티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뉴욕에 살고 있는 조이입니다. 저는 정말 엄격하고 보수적인 부모님 밑에서 자랐습니다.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집에 무조건 저녁 6시에는 들어가야 했어요. 고등학생이나 됐는데도 학교가 끝난 후에 친구들과 노는 것은 절대 절대 불가능했죠. 그래서 남자친구도 사귈 수 없었어요. 부모님은 언제나 성인이 돼서 연애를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고 결혼은 부모님이 정해준 사람과 해야 한다고 늘 주입시키셨죠. 저는 저희 부모님이 정말 원망스러웠어요. 다른 친구들은 학교가 끝나면 남자친구랑 손잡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방학이면 남자친구의 가족들과 긴 휴가를 가기도 했으니까. 그렇다고 저희 부모님이 나쁜 분들은 아니었어요. 저를 너무나도 어렵게 얻으셨거든요. 부모님은 결혼하고 10년이 되었을 때까지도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매우 힘들었다고 해요. 산부인과도 밥 먹듯이 가면서 임신을 준비하셨지만 소용이 없었고 모두 포기한 채 두 분이서 알콩달콩 사시기로 마음을 먹은 그때 제가 선물과도 같이 찾아왔다고 해요. 너무나도 어렵게 얻은 제가 행여 다치기라도 할까 조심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저와 부모님은 정말 크게 싸우게 되었어요. 제가 남자친구가 생긴 걸 알게 되신 거예요. 남자친구와 공원에서 손잡고 데이트를 하던 중에 시장에서 장을 보고 돌아오시는 부모님과 마주치게 된 것이죠. 부모님은 큰 소리를 내시며 빨리 집에 가자고 제 손을 낚아채셨어요. 공원에 있던 사람들은 다 저희를 쳐다봤고 수근거리기 시작했어요. 너무 창피했죠? 사실 창피한 것보다 남자친구에게 너무나 미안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에게 미안하다고 전할 수도 없게 부모님은 제 핸드폰을 빼앗으시고 집 밖에 나가지도 못하게 하셨어요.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을 때 저는 결심했어요. 부모님의 품을 벗어나 세계 여행을 가야겠다고요. 더 이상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인형처럼 살 수는 없었어요. 당연히 부모님은 여자 혼자 세계 여행을 간다고 하니 소리를 지르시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꼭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비행기 티켓을 끊어 바로 통보했죠. 부모님은 네가 정말 떠난다면 인연을 끊자고 하셨지만 저는 확고했어요. 다시 돌아온 저의 모습을 분명 좋아하실 거라는 말을 남기고 바로 집을 나왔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갈 나라는 일본이었어요. 평생 유럽에서만 살아온 저는 아시아가 정말 궁금했고 제가 좋아하는 스시의 본고장도 일본이니 직접 가서 먹어보고 싶었죠. 비행기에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하긴 했지만 그렇게 부모님과 싸우고 나왔으니 저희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았죠. 드디어 일본에 도착했을 때 저는 자유가 된 것 같았어요. 낯선 땅이지만 일본 사람들은 매우 친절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저는 아시아인들이 영어를 매우 잘한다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어를 몰라도 영어로 소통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영어로 물어보면 그 아무도 알아듣는 사람이 없었죠. 또 발음이 이상해서 대답을 해주더라도 제가 알아듣기 힘들었어요. 핸드폰의 번역 기능을 이용하여 간신히 의사소통을 하였지만 핸드폰 배터리가 없을 때마다 곤욕을 치르곤 했었죠. 그렇게 일본에서의 일주일 동안의 여행을 마치고 저는 한국으로 가게 되었어요. 일본의 문화는 미국에서도 많이 접했기 때문에 기대를 했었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저는 한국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아주 작고 가난한 나라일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충격에 빠졌습니다. 제가 가본 공항 중에 가장 크고 깨끗했거든요. 무엇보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질서를 지키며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정말 신기했던 건 사람들이 캐리어나 핸드폰을 의자에 놓고 화장실을 다녀온다는 것이었어요. 제가 살았던 미국에서는 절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잠깐 한눈을 팔면 누군가 훔쳐가는 것이 다반사거든요. 놀라움을 뒤로 한 채 저는 호텔에 짐만 두고 바로 홍대라는 곳을 갔어요. 홍대는 저 같은 20대 젊은이들이 많은 소위 hot place라고 하더군요. 저는 홍대에 가서 떡볶이라는 것을 먹었습니다. 떡볶이는 정말 특이한 음식이었어요. 매우면서도 달콤하고 떡이 쫄깃쫄깃해서 중독성 있더라고요. 지금 이 사연을 쓰면서도 또 먹고 싶네요. 아무튼 떡볶이를 다 먹고 나와서 또 어디를 가볼 두리번 두리번거리고 있을 때 사람들이 자기 차례를 기다리듯 길게 줄 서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저는 너무 신기해서 무언가에 홀리듯 따라섰습니다. 앞사람에게 이게 무슨 줄이냐고 영어로 물어보니 아주 유창하게 대답을 해주더군요. 일본에서는 제가 아무리 영어로 질문을 해도 알아들어주는 이가 없어서 힘들었는데 한국은 다들 영어를 잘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핫도그를 먹으려고 줄을 서 있다고 했어요. 저는 이미 배가 많이 불렀지만 한국의 길거리 음식을 경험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먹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렇게 20분 정도 줄을 서서 기다리고 나서야 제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핫도그를 하나 주문하고 계산을 하려는 순간 저는 당황했어요. 지갑이 없는 거예요. 분명 20분 전에 떡볶이를 먹을 때만 해도 계산을 했기 때문에 절대 호텔에 두고 온 것은 아니었어요. 제가 길에 흘린 것이 분명했어요. 당황하여 영어도 안 나오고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뒤에는 저와 같이 20분이 넘도록 기다린 다른 손님들이 많았기 때문에 더욱 마음은 급해졌죠. 그때 제 뒤에 있던 한 한국인 커플이 제 등을 톡톡 쳤어요. 저는 빨리 비키라고 할 줄 알고 한껏 두려운 마음으로 뒤를 돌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상냥하게 웃으며 같이 계산해 주겠다고 뭘 먹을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너무나 당황한 나머지 얼떨결에 같이 주문을 했고 핫도그가 나오길 기다리면서 그들에게 제 상황을 설명했어요. 그 한국인 커플은 웃으며 같이 찾아주겠다고 말했고 우선 핫도그부터 먹자고 저를 진정시켜 주었어요. 다 먹은 뒤에 제가 걸어왔던 길을 같이 되짚어 걸어가며 그들은 제 일처럼 열심히 도와줬어요. 하지만 어디에도 제 지갑은 없었고 저는 모든 것을 포기한 채 한국인 커플에게 이제 그만 도와줘도 된다고 말했죠. 그런데 그때 아까 갔던 떡볶이집에서 누군가가 소리를 쳤어요. 어이, 외국인 아가씨 여기 지갑 놓고 갔어. 지금 경찰서에 가져다 주려던 참이었는데 잘 됐네. 라고 하시는 거예요. 떡볶이집 주인 아줌마였어요. 정말 다행히도 제 지갑은 떡볶이집 앞에 떨어졌었고 그 누구도 훔쳐가지 않고 떡볶이집에 맡겨놓은 것이었습니다. 지갑을 확인해 보니 현금도 그대로 있었어요. 지갑에는 5만 원짜리도 정말 많았거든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저는 저를 도와준 한국인 커플에게 마음을 사려하기 위해 5만 원짜리 한 장을 건넸지만 그들은 손사래를 치며 정말 괜찮다고 연신 말했어요. 그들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웃으며 인사를 하고 어디론가 사라졌고 저는 정말 기분 좋은 상태로 호텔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친절과 상냥함은 제가 태어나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정도였어요. 그렇게 한국에서의 일주일 여행을 마치고 저는 세계 각국을 여행하며 6개월 만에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제가 세계 여행을 떠나면 연을 끊겠다고 하셨던 부모님은 제가 돌아가자마자 눈물을 흘리시며 반갑게 맞이해 주셨고 6개월 동안 혼자 세계 여행을 한 제가 대견하다고 이제는 너를 성인으로 인정하고 존중해 주겠다며 미안하다고 말씀하셨어요. 미국 뉴욕에서 보내주신 조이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희 감동박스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이 제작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내일도 사연 박스가 도착합니다.